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어흥범 강사입니다. 이번 이 시간에는 일 다시 일 소인수분해 자, 오답 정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볼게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이를 세 번 곱하게 되면 이의 세제곱. 자, 맞죠? 자, 이 번 a를 세 번 더하게 되면 삼 에이가 되겠죠. 따라서 a의 세제곱은 틀리게 되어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일 번 소수의 개수는 무수히 많다. 자, 맞는 말 되겠죠. 자, 이 번 모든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홀수이다. 자, 홀수가 아니라 짝수 두 개가 되겠죠. 자, 삼 번 일은 소수이다. 자, 아니죠. 자, 소수이면서 합성수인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오 번 두 소수의 곱은 소수이다. 합성수가 되겠죠. 자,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이 곱하기 a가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우선은 백구십이를 소인수분해 해야겠죠. 네, 이렇게 니은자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구십육. 그 다음 또 이로 하게 되면 사십팔. 그 다음 이로 하게 되면 이십사. 이 하게 되면 십이. 이, 육, 이, 삼. 즉 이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이기 때문에 백구십이는 이의 육 제곱 곱하기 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a를 곱했더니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고 합니다. 자연수의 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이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가 짝수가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여기 이는 이미 지수가 짝수이기 때문에 따로 바꿔줄 필요가 없는데, 여기 삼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일이기 때문에 짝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a는 반드시 삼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삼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면, 자, 우리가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데, 여기 문제에서는 가장 작은 자연수 a를 물어봤으니까 요 a가 가장 작으려면 이 자연수의 제곱이 일이 나와야겠죠? 따라서 a는 삼이 되겠습니다.
네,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백팔의 약수가 아닌 것은, 자, 백팔을 소인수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 하게 되면 오십사, 자, 또 이로 하게 되면 이십칠, 자, 그 다음 삼, 구, 삼, 삼이기 때문에, 자, 백팔은 이가 두 번, 삼이 세 번 곱해진, 자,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 우리 약수를 고르게 되면 삼의 제곱은, 자, 여기 삼이 세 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삼의 제곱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삼도 나올 수가 있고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같은 경우에는 이가 두 개까지 곱해진 상황인데 여기는 세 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자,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수가 되겠죠. 자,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의 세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열여섯 개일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여라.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런 거 배웠죠. 소인수 분해를 했는데 예를 들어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삼의 비제곱이 있다고 칩시다. 이거의 약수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지수에다가 일씩 더한 다음에 곱하는 거라고 했죠. 자, 자세한 증명은 자, 수업 시간에 했기 때문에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숫자의 약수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자, 이 네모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소수의 에이승이라고 합시다. 자, 그럼 약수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지수에다가 일씩 더한 걸 곱한다고 했죠. 자, 이렇게 나올 거고요. 얘가 십육이 되니까, 자, 여기가 팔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시면 이가 되고, 따라서 에이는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소수의 일승이 있는데 이 값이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려면 이 소수가 이가 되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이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소인수 분해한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우리 일 번부터 볼 텐데 이 왼쪽을 소인수 분해하지 않고 오른쪽을 내가 계산했을 때 이 왼쪽이랑 같은지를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이의 세제곱, 이를 세 번 곱한 거니까 팔이죠. 따라서 우리가 팔 곱하기 오는 사십 맞습니다. 자, 이 번은 이 곱하기 오는 십이고요. 거기다 칠 곱하기 되면 칠십이 나오죠. 자, 맞겠네요. 자, 삼 번은 이의 세제곱은 팔 나오고요. 거기다가 삼 곱하기 칠 하죠. 자, 이 값이 팔십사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팔 곱하기 삼은 이십사, 이십사 곱하기 칠은 팔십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일은 모든 자연수의 약수이다. 네, 맞죠? 자, 이 번 모든 자연수는 약수가 두 개 이상이다. 자, 일은 약수가 두 개 이상이 아니므로 자, 틀리게 되겠죠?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약수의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자, 우리 일 번과 이 번만 소인수 분해가 되어 있지 않고, 자, 나머지는 되어 있죠. 따라서 일 번과 이 번을 소인수 분해하겠습니다. 자, 이를 이로 하게 되면 삼십, 또 이로 하게 되면 십오, 그 다음 삼, 오가 되겠죠. 따라서 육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승 곱하기 오의 일 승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백이십팔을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이의 칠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약수의 개수는 일 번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열두 개가 나오고요. 자, 이 번은 이 칠에다가 이를 더한 여덟 개가 나오고, 자, 삼 번은 삼 곱하기 이, 여섯 개가 되고요. 자, 사 번은 삼 곱하기 삼 해서 아홉 개. 자, 마지막 오 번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여덟 개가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이백오십이의 소인수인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소인수라고 하는 거는 소수인 약수를 말합니다. 따라서 소수가 아닌 일 번과 삼 번과 오 번을 자, 제외시켜줘야겠죠. 따라서 답은 이 번 혹은 사 번이 될 텐데, 사 번은 이백오십이를 딱 봐도 소인수 분해했을 때 오가 절대 나오지가 않죠. 자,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삼의 세제곱은 구다. 삼을 세 번 곱하게 되면 자, 구가 아니라 이십칠 나오겠죠. 자, 이 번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는 삼의 오 제곱이 아니라 오의 세제곱이 됩니다. 자, 삼 번 a를 네 번 더했기 때문에 사 에이가 됩니다. 자, 사 번 이를 세 번 곱했고 삼을 두 번 곱했습니다. 따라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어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소수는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죠. 자, 일 번은 소수가 아닙니다. 자, 오 소수고요. 이십칠 아니고 삼십이 아니고 사십삼은 더 이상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소수가 됩니다. 자, 오십일은 삼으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소수가 아니고요. 아니고 아니게 되어서 답은 일 번 두 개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소인수 분해가 바르게 된 것은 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것도 이 왼쪽을 소인수 분해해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값을 계산했더니 왼쪽이랑 같은지를 보겠습니다. 자, 얘는 사 곱하기 구가 되어서 삼십육이 되죠. 칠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틀리게 되고요. 이의 세제곱은 팔, 오의 제곱은 이십오에서 자, 백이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틀리고요. 자, 이의 네제곱은 십육, 그 다음 삼 곱하기 오 했죠. 자, 오 곱하기 십육은 팔십이고 팔십에다가 삼을 곱하게 되면 이백사십이 되니까 답은 삼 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A승 곱하기 삼의 B승 곱하기 오의 C승일 때 자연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백팔십을 직접 소인수 분해하겠습니다. 자, 구십이고요. 사십오. 자, 삼으로 하게 되면 십오. 또 삼으로 하게 되면 오가 남겠죠. 따라서 백팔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승이 됩니다. 따라서 A는 이, B는 이, C는 일이 되어서 이 세 수를 곱했을 때 답은 이 번 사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이 곱하기 A가 B의 제곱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B 빼기 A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 백삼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십육, 삼십삼, 자, 삼을 하게 되면 십일이 되어서 백삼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일승 곱하기 십일의 일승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A를 곱했더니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었는데, 자, 얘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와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이 수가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는 지수가 짝수가 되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짝수이기 때문에 따로 이는 건들 필요가 없는데, 자, 여기 삼의 일승, 자, 홀수가 되죠. 또 십일의 일승, 홀수가 되죠. 따라서 A는 삼이 한 번, 십일이 한 번은 있어야만 자, 곱해져서 지수가 짝수가 되기 때문에 자, 제곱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다가 어떤 또 자연수의 제곱이 오면 어차피 제곱수가 되긴 하지만 가장 작은 자연수라고 했으므로 이 네모가 일 되겠죠.
자, 따라서 A는 삼 곱하기 십일 해서 삼십삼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 A를 그대로 여기다가 넣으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한 번, 두 번 곱해진 거니까 삼의 제곱. 자, 그리고 십일도 한 번, 두 번 곱해진 거니까 십일의 제곱이 되는데, 자, 여기 지수가 모두 똑같이 있을 때는 이 밑에 있는 것들을 곱한 다음에 제곱을 해도 된다고 했죠. 따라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일의 제곱이 되는데, 자, 이 값이 b의 제곱이라고 했으므로, 자, 내가 구하고 싶은 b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일, 즉 육십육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b는 육십육, a는 삼십삼이 되어서, 자, 두 수를 빼게 되면 삼십삼이 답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약수가 될 수 없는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네, 일 번부터 보게 되면 삼을 한 번 곱하고 오를 한 번 곱했죠. 여기는 삼이 두 번까지 곱해져 있고 오가 한 번까지 곱해져 있으므로 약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삼 곱하기 오의 제곱. 여기 오가 한 번까지 곱해진 건데 여기는 두 번 곱해져 있으므로 나올 수가 없는 숫자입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의 약수의 개수가 열두 개일 때 자연수 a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리 지수에다가 일씩 더해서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약수의 개수 열두 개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약분하시면 삼이 되고요. 따라서 a 더하기 일은 삼이 되므로 a는 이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의 오제곱 곱하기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열두 개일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여기 지수가 오이기 때문에 약수의 개수는 자, 우리가 일 더한 육을 곱해야겠죠? 자, 이 네모가 소수의 일 승이 되면 여기 일에다가 또 일을 더한 이를 곱하게 되면 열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 네모는 소수의 일 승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가장 작은 자연수를 물어봤으니까 당연히 일 번 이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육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육백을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이가 세 번 곱해져 있고 삼이 한 번, 오가 두 번 곱해져 있으므로 자, 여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오의 제곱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가 틀렸죠. 따라서 일 번은 아니고요. 이 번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은 육백의 배수이다. 자, 육백의 배수가 되려면 이 소인수 분해한 지수보다 같거나 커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이의 제곱이라고 했으므로 여기는 육백은 이의 세제곱이잖아요. 따라서 이 지수가 얘보다 더 작게 되므로 이 번도 틀리게 됩니다. 자, 삼 번 약수의 개수는 스물네 개이다. 자, 약수를 구하게 되면 자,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삼에서 스물네 개가 나옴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n의 약수의 개수를 피엔이라고 약속할 때 피엑스 곱하기 피삼백육십은 구십육이 되는 자연수 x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선 피삼백육십부터 하겠습니다. 자, 피삼백육십이라고 하는 거는 삼백육십의 약수의 개수이므로 삼백육십을 직접 소인수 분해하겠습니다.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승이 되어서 약수의 개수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즉 스물네 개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피엑스 곱하기 피삼백육십은 이십사가 되고요. 자, 얘가 구십육이 되겠네요. 자, 이때 약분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가 사가 남고 따라서 피엑스는 사, 즉 x의 약수의 개수는 네 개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일은 약수가 한 개니까 제외하고요. 이는 두 개, 삼도 두 개, 사는 세 개, 오 두 개, 육은 약수가 네 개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작은 수는 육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A에 대하여 엔에이는 A의 약수의 개수를 나타낼 때 N, 엔 이백사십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엔 이백사십이라고 하는 거는 이백사십의 약수의 개수를 의미하고 있죠. 따라서 이백사십을 소인수 분해하겠습니다. 이백사십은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승 곱하기 오의 일 승이 되어서 약수의 개수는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이십 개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엔 이백사십은 이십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엔 이십이 되겠죠. 그리고 엔 이십은 마찬가지로 이십의 약수의 개수에 해당하므로 이십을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승은 약수의 개수가 삼 곱하기 이, 육이므로 엔 이십은 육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